GTX 천육백육십 Ti가 출시되었습니다. GTX 천칠십의 성능이지만 가격은 삼십만 원 중반대를 형성하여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물론 천칠십에 비해 브이램이 적은 것이 아쉽지만 적은 소비 전력과 GTX 천육십의 일 점 오 배 이상의 성능을 자랑하기에 좋은 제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GTX 천육백육십 Ti의 그래픽카드 조합으로 견적을 내볼까 합니다. 씨피유는 인텔 i5 9400F 제품입니다. 육 코어 육 스레드, base clock 이 점 구, boost clock 사 점 일 기가헤르츠입니다. 내장 그래픽이 빠진 제품답게 상대적으로 가격이 좋습니다. 현재 비슷한 성능의 라이젠 이천육백 엑스보다 저렴한 가격입니다. 이십사만 오천구백 원. 메인보드는 msi h 삼백십 M pro VDH plus 제품입니다. 저가용 메인보드이지만 육 페이지의 전원부의 제품입니다. 엠 닷 투는 지원하지 않고 램 슬롯 두 개입니다. 칠만 오천 원. 램은 게일사의 DDR4 이일삼공공 팔 기가 두 개, 십육 기가 dual 구성입니다. 성능과 가격 모두 좋은 제품입니다. 가격은 각각 사만 구천백구십 원. SSD는 실리콘파워의 이백사십 기가 S56 제품입니다. 파이슨 컨트롤러를 사용했고 디램이 탑재되었습니다. 가격은 사만 천구백팔십 원. 파워 서플라이는 스카이 디지털사의 파워스테이션 파이브 전격 오백 와트 십이 볼트 single rail 제품에 팔십 플러스 인증을 받은 제품입니다. 가격은 삼만 팔천 원. 그래픽카드는 inno 쓰리디의 GTX 천육백육십 Ti입니다. 플레이트를 갖춘 제품입니다. 가격은 삼십삼만 팔천구백삼십 원. 케이스는 데이븐의 GT 백일 제품입니다. 옆면 강화유리 백이십 밀리미터의 후면팬과 전면팬 두 개, 상단 포트, 하단 파워의 미들타워 제품입니다. 유려한 블랙 디자인이 돋보이는 제품입니다. 가격은 삼만 팔천구백육십 원. 종합하면 총 팔십칠만 칠천백오십 원, 배송비 포함 팔십팔만 사천육백오십 원. 이 금액이면 천팔십 해상도 기준 풀옵에서 육십 프레임 이상의 게임과 전문가 수준 이외의 다양한 작업들을 원활히 할 수 있는 컴퓨터를 조립할 수 있습니다.